자, 그렇다면 임수정 씨가 시간을 거꾸로 살려면 뭘 더 신경을 써야 할까요?
네, 일단 관절 같은 경우에는 탄력에 좀 더 신경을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관절의 탄력을 높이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어, 저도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좀 이해가 안 되는데요.
예.
정확하게는 관절 옆에 있는 근육이나 인대의 탄력을 높여야
아,
아.
합니다.
아,
관절 기능이 떨어지는 건 연골이나 뼈가 닳는 것도 있지만 관절 주변에 인대 탄력이 떨어지면서 관절을 제대로 못 잡아주는 것도 있습니다.
음, 네.
쉽게 인대가 탄력이 있을 때는 이렇게 관절을 꽉 잡아서 형태를 유지를 해주는데요.
네.
인대 탄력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예, 탄력이 현재는 있는데 탄력이 인대가 아, 탄력이 떨어지면 아, 생, 생각만 해도 좀 어우,
이렇게 탄력이 한번 떨어지고 또 한번 떨어지면 한번 떨어지면 네.
생각만 해도 좀 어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인대의 탄력이 점점 떨어지면 관절 자체는 아무리 탄탄해도 형태가 덩달아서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아우 진짜 끔찍하네요.
아니, 그러면 혈관은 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혈관 역시 탄력을 잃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혈관이 노화가 되고 거기에 지금 고지혈증까지 있다면 지방까지 구석구석 끼면서 탄력을 잃고 딱딱해지기 쉬운데요. 그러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네,
네.
여기 보시면 탄력이 있는 혈관은 이렇게 충격을 받아도
네. 오,
그냥 버티죠.
큰 문제가 되지
뭐, 뭐
네네.
않습니다.
문제가 없네요.
네.
예.
그런데 혈관이 탄력을 잃고 딱딱해졌을 때 충격을 받으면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네. 아우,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네.
예. 오우, 오우, 오우.
오.
이게 유연성이 있거나 탄력이 있으면 저러지 않거든요.
어, 이거 충격스러운데요? 네.
근데 탄력이 없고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예, 파괴돼 버리네요.
어. 아.
예.
이게 몸 안에서 터지면, 아, 어, 큰일 나는 거잖아요.
네, 아 그냥 뭐 큰일 나는 거죠. 예.
네.
보통 노화된 혈관은 딱딱해지면서 충격을 받으면 쉽게 파열될 수 있어요.
음, 아.
음.
그렇기 때문에 오래오래 젊고 건강한 혈관을 유지하려면 탄력을 잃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